오늘은 environment, 환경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 요새 환경오염이 진짜 심각하다는 게 선생님도 피부로 약간 느껴지고 있어요. 특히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엄청 배달도 많이 하고 포장도 많이 하면서 분리수거를 친구들이 가봤는지 모르겠지만 분리수거할 때 플라스틱 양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플라스틱을 좀 덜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치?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조그만 노력이라도 좀 해야 해요. 알겠어요? 우리 약수 에이블리 친구들은 좀 환경오염을 줄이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환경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two. Takeout coffee is convenient, but environmentally harmful.
커피를 테이크아웃 하는 것은 convenient, convenient 하면 무슨 뜻이죠? 편리한 이란 뜻이에요. 편리하다, but 그러나 environmentally 환경적으로 harmful 하다, harmful 하면요, 해로운 이란 뜻입니다.
How can we go green and also get takeout coffee?
자, 보면요. 어떻게 우리는 go green, green으로 갈 수 있을까? 그리고 또한 get, 얻을 수 있을까? Take out coffee를.
The German city of Freiburg is trying one idea, the Freiburg Cup.
자, 그래서 독일의 도시, 어떤 도시냐면요. 프라이버그라는 도시는 is trying, 시도를 하고 있는 중이다. 하나의 생각을, 프라이버그라는 컵이란 것을.
It is a hard plastic to go cup.
그것, 그것은 뭐다?
Customers pay
Hard, 이때 hard는 어려운이 아니라 무슨 뜻이야? 딱딱한. 우리 핸드폰 하드 케이스 할 때 hard예요. 딱딱한 플라스틱이다. 자, 뭐 하는 to go camping. 그치? 아, 그것은 딱딱한 플라스틱 to go 가져가는 컵이다.
a one euro deposit for each cup.
자, customer들은 pay 지불을 한다. 일 유로를 일 유로의 deposit을 보증금을 각각의 컵에 대해서. 일 유로가 얼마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사백십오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천사백십오 원 정도를 내는 거죠. 보증금으로.
That way, they don't throw the cups away after finishing their drinks.
자, 그런 식으로 그럼 이제는 천사백십사 원을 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그걸 찾고 싶지. 그런 식으로 그들은 throw 버리지 않는다. 그 컵을 뭐한 후에도, 그들의 음료수가 끝난 후에도.
Instead, they return them to any store with a green sticker in the window.
자, 그러면 계속 보관해서 그 상점을 다시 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대신에 그들은 돌려줍니다. 그 컵들을 어떠한 상점이든지. Any가 긍정문에 쓰이면 어디 어디라도야. 어떤 가게라도. 뭐를 가진 가게야? 초록색 스티커를 가진 창문에.
One cup can be reused up to four hundred times.
자, 하나의 컵은 be used up, 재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몇 번 재사용될 수, 아이고, 몇 번 재사용될 수 있어요? 그쵸. 사백 번까지 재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This is because it is made from polypropylene.
자, 이것은 왜냐하면 어, 왜 이렇게 많이 사용될 수 있어요? 그것은 컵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뭘로? 폴리프로필렌이라는 것으로.
It is safer to reuse than other plastics.
그것은 더 안전합니다. 사용하기에. 뭐보다? 다른 플라스틱보다도.
It also resists heat well.
그것은 또한 resist 저항합니다. 열에도 잘. 그러니까 열에도 뭐 녹거나 이러지 않는 거죠.
So far, the Freiburg Cup is a success.
So,
University students especially love it.
그쵸.
two.
여기까지. So far 했어. So far 무슨 뜻이에요? 지금까지. 그죠? Freiburg Cup이라는 것은 success 성공이었다. 반대는 뭐죠? Fail 실패죠. 대학교 학생들은 특히도 그 컵을 좋아했다. 왜냐하면 그 컵을 쓰면 뭔가 환경을 생각하는 의식 있는 대학생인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좋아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이런 이런 걸 제도를 시행하면은 훨씬 컵을 또 아무데나 버리는 그런 것도 좀 사라지고 이러지 않을까 싶긴 한데 비록 천 얼마지만은 그래도 어, 난 돈 많아, 천 얼마는 괜찮아, 버릴 사람은 버리겠지만은 그거를 그냥 주변 아무데나 지나가다 맡겨가지고 찾을 수 있으면은 물론 찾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제도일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옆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